부산 항목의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하고자 한다면 부산으로 가서 Y라고 입력만 해주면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반갑습니다. 엑셀러 권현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의 레이블을 내 마음대로 붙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파일에서 첫 번째 시트를 열어보면 시트 왼쪽에는 팀별 목표와 실적 데이터가 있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주 간단한 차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특별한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딱 한 가지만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차트의 세로축은 1000부터 8000까지 왼쪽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실적을 기반으로 스케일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동부, 서부, 남부 같은 이러한 차트 계열 위에 있는 숫자를 보면 실적 금액이 아닌 달성률을 기준으로 데이터 레이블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차트는 어떻게 만든 것일까요? 왼쪽 표에 있는 데이터만을 이용해서는 이러한 형태의 차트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달성률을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D열의 달성률을 먼저 구합니다. 실적이 들어있는 C4셀 나누기 목표가 들어있는 B4셀을 지정하면 되겠죠. 엔터키를 누르고 퍼센트 형식으로 바꿔줍니다. 이 수식을 아래로 복사를 하면 차트를 만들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표 중에서 모든 데이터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떨어져 있는 영역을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 A3에서 A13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이번에는 실적이 들어있는 C3에서 C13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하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영역을 범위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삽입 탭 차트 그룹의 추천 차트 명령을 클릭합니다. 추천 차트 중에서 묶은 세로 막대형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본적인 차트 형태가 만들어졌죠. 차트에서 파란색 막대, 계열이라고 하죠. 계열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 메뉴를 선택하면 각 계열 위에 이런 식으로 숫자가 표시됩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표에서 보면 5417, 5461이니까 실적에 대한 데이터가 데이터 레이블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레이블 중에서 아무 레이블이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단축 메뉴 중에서 데이터 레이블 서식 메뉴를 선택합니다. 데이터 레이블 서식 작업창에서 레이블 옵션 아래쪽에 보면 셀 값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클릭하고 데이터 레이블 범위 대화 상자가 나타나죠. 여기에서 데이터 레이블 범위 선택 부분을 클릭한 다음 달성률이 들어있는 D4에서 D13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해 줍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레이블 옵션 중에서 이렇게 하면 셀 값 항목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값 항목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클릭해서 해제를 시킵니다. 데이터 레이블 서식 작업창을 닫고 완성된 차트를 보게 되면 우리가 만들고자 했던 차트와 같은 형태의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간단하죠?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차트입니다. 앞에서 첫 번째로 만들어 보았던 차트는 세로축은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작성이 되고 데이터 레이블은 달성률로 표시되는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차트는 다른 것은 다 똑같습니다만 차트 계열의 데이터 레이블이 모든 계열 요소에 대해서 다 표시되는 것이 아니라 달성률이 100%가 넘어가는 계열 요소에 대해서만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로 표시를 하는 차트입니다. 달성률이 100% 이상인 막대에만 레이블을 표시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존 데이터 중에서 달성률 레이블이 표시된 부분이 이 영역이죠. 여기에서 D4셀을 선택을 하고 D4셀에는 현재 실적 나누기 목표가 계산되어져 있습니다. C4 나누기 B4셀을 선택한 다음 컨트롤 C 키를 눌러서 수식을 복사를 해둡니다. 그리고 나서 등호 뒤로 간 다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수 중에서 if 함수를 이용해서 조건 분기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괄호를 열고 C4 나누기 B4셀, 이 값이 만약에 1보다 크거나 같다면 달성률이 100%라는 뜻이 되죠. 크거나 같기를 1 이렇게 해줍니다. 콤마를 하고 이 조건이 참이라면 달성률을 그대로 표시해 주면 되니까 조금 전에 복사를 했던 수식을 컨트롤 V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콤마, 조건이 거짓이라면 아무 내용도 표시하지 않기 위해서 빈 따옴표를 한 쌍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D4셀에 입력되어 있는 수식을 아래로 붙여넣기 하면 되겠습니다. D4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에서 이러한 데이터 레이블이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수식을 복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처럼, 즉 달성률이 100%를 넘어가는 계열 요소에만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완성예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세 번째로 만들어 볼 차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완성예에서 보시는 것처럼 달성률이 100%를 넘어가는지 혹은 넘어가지 않는지 이런 기준이 아니라 사용자가 자신이 원하는 기준에 의해서 표시하고자 하는 계열에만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이 표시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사용자가 지정한 막대에만 레이블을 표시하는 거죠. D3셀을 선택하고 여기에는 표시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서 표시 여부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E3셀에는 레이블이라고 입력을 해 두겠습니다. 표시 여부 중에서는 어떤 팀을 표시할 것인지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편의상 한 몇 개를 지정을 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입력한 다음 Y라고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 키를 누르면 선택된 영역에 같은 값 또는 수식이 한꺼번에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이 열에 레이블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이 4셀을 선택한 다음 등호 표시를 하고 if 함수를 이용하겠습니다. if 괄호를 엽니다. 조건 부분에는 D열에 있는 이 값이 Y인 경우에는 레이블을 표시하도록 하기 위해서 D4셀을 선택하고 등호 표시, 그리고 인용 부호 안에 Y라고 입력을 합니다. 인용부호를 닫고 콤마를 해줍니다. 만약 D4셀에 입력된 값이 Y라면 실적을 데이터 레이블로 표시해주기 위해서 C4셀을 선택합니다. 콤마를 하고 만약 Y가 아닌 경우라면 아무 값도 표시하지 않기 위해서 빈 따옴표를 한 쌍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E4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수식을 아래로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D열에서 표시 여부란에 Y라고 입력이 되어 있는 경우에만 레이블에 숫자가 표시가 되죠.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만드는 방법은 앞에서와 같습니다. A3에서 A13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을 추가해 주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이렇게 범위를 추가해 주면 되죠. 삽입 탭 차트 그룹에서 추천 차트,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계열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 명령을 클릭해 줍니다. 데이터 레이블 중에서 아무 것이나 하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데이터 레이블 서식 메뉴를 선택합니다. 데이터 레이블 서식 작업창에서 레이블 내용 아래쪽에 있는 셀 값 항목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레이블 범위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범위를 조금 전에 추가해 주었던 레이블이 있는 E4에서 E13셀까지를 범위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레이블 중에서 값 항목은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클릭해서 체크 표시를 해제해 줍니다. 표시 여부가 지금은 강동, 강북, 중부, 대전, 제주 이렇게 되어 있죠. 만약 제주 이 부분에서 Y를 지워버린다면 조금 전에 36171이라고 되어 있던 값이 사라졌습니다. 부산 항목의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하고자 한다면 부산으로 가서 Y라고 입력만 해주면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이 추가가 됩니다. 표시 여부란에 Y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그 항목에만 데이터 레이블이 표시가 되고 Y를 제거하게 되면 데이터 레이블이 제거가 되는 거죠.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의 레이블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붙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세 가지 예제를 살펴보았죠. 첫 번째 살펴본 예제는 세로축은 실적을 표시하고 데이터 레이블은 달성률을 표시하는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달성률이 100% 이상인 막대에만 레이블을 표시하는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사용자가 Y라는 표시로 마킹을 한 데이터 계열 요소에만 레이블이 표시되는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을 이용하면 레이블이 선택적으로 표시되는 차트를 자유자재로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업무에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